안녕하십니까, 김훈태입니다. 어, 이 대한민국이 어, 계엄으로 인해서 어, 국가적인 많은 어려움도 있지만 또 이번에 무안에서 어, 큰 사고가 났습니다. 비행기 사고로 인하여 백칠십구 명이라는 어, 사람들이 어, 사망을 하게 되고 어, 두 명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정말 국민 모두가 슬픔에 쌓여 있습니다. 국가가 어려운 가운데 또 이런, 어, 사고들이 나니까 누구의 책임이냐 했을 때 여러 항공사라든가 또 그리고 그 비행장 그런 사람들의 또 책임을 또 묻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누구의 책임이라기보다 국가 지도자들의 책임이 큽니다. 왜 그러냐 했을 때 관리 감독을 잘 못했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의 지금 현, 현 정치 상황에서는 어, 정, 정권에 많은, 어, 싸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어, 정권의 그런 혼란스러움은, 어, 국가가 안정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국가 지도자들이 그 국민들을 더 살펴야 되고 또 사고와 그리고, 어, 큰 재난 이런 것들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어, 전체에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정치적인 그런 싸움할 시간에 가서, 어, 살피면서, 어, 그런 항공망 그리고, 어, 선박 이런 거, 어, 살펴야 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 몰라요. 건축 그런 건물 짓는데 이런데, 어, 사고가 나지 않도록, 어, 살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게 되면 그만큼, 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치적인 그런 어떤 그, 그 다툼도 중요하겠지만은 그러나, 어, 아, 꼭 해야 될 것은 국민들의 그런 생명과, 아, 재산에 대한 것들을, 어, 잘, 어, 해가 없도록 살펴야 되는 것이 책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든 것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쳐서 이 국민들은 전체 슬픔에 빠져 있어요. 유족들에게, 어, 조의를 포함, 표하며, 어, 속히 마음 추스리시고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이 계엄에 대해서 이, 왜 이 계엄을, 어, 하게 됐느냐, 대통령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음, 어떤 한 개인의 그런, 어, 사법 적인 그런 리스크를 어, 덮기 위해서 어, 대권에 빨리 진입을 하면 그 모든 것이 덮을 것이다. 그람으로 인해서 어, 빨리빨리 진행시켜서 어, 나가야 되는데 그 걸림돌을 탄핵을 하고 계속 탄핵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아, 국가의 그런 어떤 국정이 마비가 됐, 됐다. 그리고 또 대통령은 생각하기를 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 그 선거 그 투표 어, 관리에 대한 것이 미흡하다. 그 전산 시스템이 어, 부실하다. 이런 모든 것들을 어, 검증하기 위해서 대통령 차원에서도 어, 국가정보원, 방첩대 이런 것을 통해서 나름대로 한번 싹 훑어보려고 했는데 제대로 안 되더라고 어, 대통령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사전투표에 대한 것들, 그런 것들이 어, 국민들이 많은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통계학적으로 쳐다봤을 때 그런 수치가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것을 만든 주체가 아, 예전에 박지원 어, 몇 분이 그런 분들이 어, 어, 만들었어요. 어, 민주당 쪽이죠. 민주당 계열에 있는 사람들이 만들었는데 어, 항상 투표에서 본선에서는 그 국민의힘, 음, 그리고 어, 그 전에는 국민의힘 전에 어, 있었던 어, 그 여러 어, 당, 당에서 어, 바, 봤을 때 분명히 본선에서는 이기는데 사전투표에서 뒤집어진다는 거죠. 다 표들이. 그렇게 돼갖고 이 국회의원들이 많아져가지고 어, 원래 국민들이 표를 줄 때는 서로 어, 양쪽에 서로 균형 있게 주는데 어, 한쪽에 싹 몰아주다 보니까 한쪽에서 자기들 일방적으로 모든 법을 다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거의 식물적인 것이고 거의 국회에서 모든 법도 다 만들어 버려요. 그것을. 뭐 왜? 다수면 뭐 다 할 수 있으니까 법을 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모든 법들이 다 바뀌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국가의 그 어마어마한 법들이 그 다수결 어, 한 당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다 엄청나게 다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 모든 것들이. 많은 것들이 그렇게 발전돼, 빨리 바꿔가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대통령은 아, 이것은 국가적인 큰 위기다. 이것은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다. 계엄밖에는. 이렇게 해서 어, 계엄을 얘기한 것이고, 또 이 투표에 대한 것들도 또 사전 검열을 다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 이거예요. 대통령 차원에서도. 그래서 어떻게 하냐 했을 때 이거 서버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이것은 안 되겠다. 아, 군대를 동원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계엄이 어, 선포가 되게 되는데, 많은 법학자들 또 여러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야, 이것은 무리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돼. 이것은 민주적인 방법이 아니다. 예를 들어서 어, 탄핵이 그렇게 많이 남발되고 그러면 음, 다른 사람 같았으면 뭐 국회 앞에서 막 어, 대통령이 금식을 한다든지 아, 단식 투쟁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이런 어, 투쟁을 통해서 또 할 수도 있고, 또 선관위에 대해서도 가서 어, 이건 국민 전체가 한번 어, 이거 살펴봐야 되지 않냐고 국민 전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 그게 안 된다고 판단을 했다는 것이죠. 어. 근데 그것은 잘 모르겠어요. 그것은 대통령께서 그렇게 해도 안 될 것인지 아니면 어, 꼭 어떤 계엄령을 선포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인지. 근데 이 대통령에게는 계엄령을 선포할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이 권한이 원래 저, 그 규정에 맞는 계엄의 선포냐 아니면 그것을 오버했느냐 하는 문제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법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된 마당에 어, 우리나라는 음, 모든 것들이 어, 다 살, 살피고 다 이번에는 완전하게 다 확실하게 해서 어, 그 모든 것들이 투명하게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 너무너무 어, 사전투표 그것이 기계의 조작에 의해서 그런 것이다. 왜? 통계학적으로 전혀 안 맞다 이거예요. 통계학자들이. 그럼 그 사람들이 말도 존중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뭐냐? 그러면 여태까지 다, 어, 다 사람들이 부정투표 그, 그 고발된 내용들이 다 보면은, 어, 기각되지 않았냐. 그렇게 하는데 이게 또 문제를 제시하는 사람들은 선관위의 선관위원장이 판사를 겸임하, 겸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 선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투표에 대해서 그, 그 부정에 대해서 고발을 하게 되면 판사가 그걸 기각시킨다는 거예요. 다 기각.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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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 어, 기각시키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엄밖에 없다 이렇게 한 것인데, 아무튼 이렇게 됐든 어떻게 됐든 이 의혹 문제는 정확하게 확실하게 중앙 서버를 다 갖다가 살펴서 완벽하게 살펴서 이 모든 것을 해소를 해야만 대한민국이 앞으로 발전할 수가 있고, 또 국민들이 신뢰할 수가 있고, 또 국민들이 신뢰하는 그런 어, 국회의원들, 그리고 또 지방자치단체장들, 지방자치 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 국가를 어, 잘 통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을 대신해서. 어, 그렇지 않게 되고 예를 들어서 그 부정이 있다. 그러면 이 부정으로 인해서 나라가 진짜 정말 진짜 잘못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진짜 대통령은 우리는 잘 모르죠. 우리는 뭐 대통령이 생각할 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유튜, 극우 유튜버의 얘기를 듣고서 그렇게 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반 사람들이 볼 때에는 아, 저 사람이 무슨 병에 걸렸나, 무슨 병에 뭐 괜찮은가 잘 몰라요. 어, 참 몰골 좋고 괜찮네 하는데 의사, 의사는 볼 때 가서 엑스레이, 엠알아이, 씨티 다 찍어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난 저도 모르겠어요. 대통령은 무엇을 봤는지 방첩대를 통해서, 국정원을 통해서, 감청을 통해서, 여러 가지 통해서 그 모든 부정을 정확하게 어, 발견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모든 정보를 다 어, 어, 최대로 입수를 해서 뭔가 있어가지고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해서 이것만큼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뜯어 고쳐야 될, 기필코 뜯어 고쳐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엄을 해서 뭔가 어, 확실하게 하려고 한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고 정말 잘 몰라, 모르는데 이거 참 의문이다 해갖고 어설프게 했는지, 정말 이거 어설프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큰 책임을 져야 됩니다, 대통령께서. 그러나 진짜 부정이 있었다 한다, 한다면 정말로 저는 어, 잘했다고 생각해요. 이거, 이, 이것으로 인해서 어, 뭔가 대한민국의 부정이 다 밝혀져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이 어, 새롭게 간다면 그건 잘한 일이겠죠. 그러나 어, 이렇든 저렇든 간에 어, 아무튼 군대를 동원해서 한 거에 대한 것은 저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또 이렇든 저렇든 간에 어, 그래도 큰 사고가 없고 사람이 죽지 않고 그 많은 어, 사람들이 다치지 않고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어, 나름대로 빨리빨리 정리돼서 잘 되지 않았냐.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해나가는 입장에서 이제는, 이제는 어떻게 해나가야 되냐 했을 때, 아, 이제는 새롭게 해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 이 모든 것들을 정리를 하자. 그래서 새롭게 해나가자. 확실하게 해나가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동참을 해주셔서 정말 이번 계기에 뭔가 새롭게 청산할 것은 청산하고 정리될 것은 정리되고 그렇게 해, 해야 되겠고, 한 누가 개인을 위해서 어떤 법을 만들어서 개인 한 사람이 뭐 그런 어떤 방탄을 위해서 법이 바뀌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여건들이 다 바뀌고 이렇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 국, 국민 전체의 의견을 모아서 국가의 대표자들이 정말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나를 버리더라도 국가만큼은 사야 되는 그런 정신과 마음으로 모든 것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번에 어, 무안 공항에서 어, 벌어진 그런 큰 대형 사고가 어, 정말 가슴 아프게 하는데, 유족들 정말 마음 추스리시고 힘내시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모든 음, 국가 지도자들도 다 같이 노력을 해주시고 점검하고 이렇게 해서 더 큰 일 일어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